여러분, 수많은 layer one 블록체인들이 등장하고 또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유독 강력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죠. 바로 수이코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입니다. 여러분, 수이코인은 단순히 빠르다, 싸다 같은 장점에 머물지 않습니다. 진짜는 그 안에 담긴 구조와 철학, 그리고 웹쓰리 시장을 바꾸겠다는 명확한 방향성에 있거든요. 일단 수이는 오브젝트 기반 모델을 도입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는 하나의 블록 안에 모든 거래를 집어넣고 순서대로 일일이 처리합니다. 그래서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수이는 각 거래를 독립된 오브젝트로 보고 관련 없는 거래는 동시에 병렬로 처리합니다. 실제로 초당 십이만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처리했어요. 말 그대로 차원이 다른 처리 속도입니다. 수수료는 영 점 영일 달러입니다. 게다가 지갑 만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글 계정 로그인 한 번이면 곧바로 수이 생태계의 디앱을 이용할 수 있어요. 이런 게 진짜 웹쓰리의 대중화 아닐까요? 게다가 기업이 수수료를 대신 내주는 모델까지 가능한 기술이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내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점, 이제 무브라는 언어가 중요한데 이거는 원래 메타의 디엠 프로젝트를 위해 만들어졌던 언어예요. 기존의 스마트 계약보다 훨씬 안전하게 설계돼 있어서 코드상의 버그나 해킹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 정도면 기술력은 이미 현존 최고 수준이죠. 요즘 수이코인 얘기 많이 들으셨죠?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볼게요. 최근 수이에 대해서 쏟아지는 호재들이 정말 많은데 첫 번째로는 웜홀, 오케이엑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웜홀은 cross-chain 인프라입니다. 즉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등 수많은 체인들이 자금을 수이로 연결해주는 핵심 파이프라인이에요. 이 말은 타 체인의 자금이 수이 생태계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건 정말 주목할 만한 일인데 수이의 스테이블 코인 공급이 올 연초 대비 백팔십이 점 오삼 퍼센트 증가했다. 이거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활성 사용자의 수치거든요. 즉, 실제로 돈이 움직이고 있다. 유저가 진짜 쓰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스위스 금융기관 투엔티원 셰어즈가 수이 이티에프를 나스닥에 상장하기 위해 서류를 제출했어요. 이티에프라는 건 결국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을 위한 공식 관문이거든요. 이때까지는 개인 투자자 위주였던 시장에 진짜 돈, 진짜 큰 손들이 수이에 들어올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사실 이 이티에프 소식과 별개로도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정황은 on-chain 데이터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는데 특정 고래 지갑들이 지속적으로 수이를 분할 매수하고 있고 staking 비율 역시 장기 보유 성향의 지갑 비중이 늘고 있어요. 특히 블록 생성 지연 없이 유동성이 꾸준히 유지된다는 점은 중장기 투자자, 즉 기관성 자금이 진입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라면 이렇게 움직이지 않거든요. 게다가 일부 벤처 캐피탈 자금들도 초기 lockup 해제 이후에도 매도하지 않고 보유를 늘리고 있는 추세예요. 프로젝트에 대한 장기 확신 없이는 할 수 없는 선택이죠. 이는 강한 수요와 유동성이 이미 확보됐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티에프 추진, cross-chain 자금 유입, 스테이블 코인 송금량 증가 등 실제로도 생태계가 움직이고 있는 게 눈에 보이죠. 수이는 단지 빠르기만 한 블록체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이는 지금 블록체인을 아무나 쓸 수 있게 만드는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자, 지갑 없이 구글 로그인, 앱 설치 없이 디앱 접속, 기업이 수수료 부담, 에이아이, 게임, 엔에프티와 연결까지. 이 프로젝트는 실제 글로벌 웹쓰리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수이는 웹투와 웹쓰리를 연결해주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 기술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정말 무궁무진하거든요. 예를 들어 게임 내 실시간 아이템 거래를 한다든지 에이아이가 만든 콘텐츠의 엔에프티화, 수이 기반 글로벌 실시간 결제, 이미 디지털 콘텐츠와 자산의 허브 역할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기술력, 편의성, 그리고 시장의 확장성 모두를 갖춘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그 변화에 우리가 얼마나 먼저 올라탈 수 있을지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는 법정 통화, 블록체인, 결제 인프라, 자산시장이 하나로 연결되고 있는 거대한 전환점 위에 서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은 단순히 코인 가격이 오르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기존 금융 질서 자체가 바뀌고 있는 흐름이고, 우리는 그 안에서 투기꾼이 아닌 투자자로서 어디를 중심으로 보고 어떤 전략을 세울 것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특정 코인의 가격이 치솟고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커뮤니티가 온통 그 코인 얘기를 뒤덮이죠. 그런데 그 타이밍에 진짜 수익을 낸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이미 조용할 때 들어간 사람들, 그리고 그 조용한 순간을 정보와 분석으로 파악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봐야 할 건 무엇일까요? 바로 기반을 깔고 있는 코인들, 즉 기술과 인프라, 그리고 구조적인 연결고리를 가진 자산들이거든요. 지금 리플과 스테이블 코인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이 변화, 절대 가볍게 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 판 속에서 조용히 움직이는 하나의 코인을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이제 막 태동했고 언론에서도 다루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는 이유는 이 코인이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만 발행, 전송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말은 리플이 커지면 커질수록 자연스럽게 이 코인의 쓰임과 가치도 함께 확장된다는 뜻이거든요. 이미 일부 기관들이 이 코인을 활용해 실사용을 시작하고 있고, 특정 계약 구조나 데이터 전송 혹은 결제 처리에 이 코인을 활용하고 있는 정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리플의 그림자라고 얘기하거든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과거 이더리움도 처음엔 플랫폼 코인이라고 하면서 거래는 느리고 수수료는 비싸다고 외면받았지만 그 위에서 수많은 디앱, 엔에프티, 디파이가 구축되며 결국 기반이 된 덕분에 자연스럽게 가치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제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도 그와 유사한 구조적 가능성을 갖고 있어요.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은 이 코인은 리플 네트워크 안에서만 유통 가능하며 기술적으로 강하게 엮여 있기 때문에 리플 네트워크가 성장하면 무조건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이건 같이 움직인다가 아니라 붙어 있다는 표현이 더 정확합니다. 리플이 움직이면 반드시 반응해야만 하는 코인, 그게 바로 이 코인이거든요. 지금은 조용해요. 하지만 저는 이 조용함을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조용한 신호로 시작되죠. 차트가 반등하고 뉴스가 쏟아진 다음엔 누구나 말합니다. 아, 오르기 전에 미리 살 수 있었더라면 하고 말이죠. 저도 그랬었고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는 거죠. 지금은 데이터도 뉴스도 조용하지만 물 밑에서는 분명히 움직임이 시작됐어요. 제가 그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고 제 포트폴리오에 담아뒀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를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두었습니다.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진짜 필요한 분들에게 진짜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흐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닐 수 있어요. 새로운 판이 깔리는 첫 움직임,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